항셍지수 여쭤보셔가지고 항셍지수 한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항셍지수도 아시아죠. 그러면 우리나라 증시하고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 상방 쪽에 50% 그리고 하방 쪽에 50% 이 선 5개로 우리가 추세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일단 모든 종목들이 시총 상위 종목들이 여기 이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니까 시장이 지금 다 막혀 있어요. 삼성전자니 뭐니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저기 걸려 있다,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이런 상태에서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 저는 이제 그 부분이죠. 요 하방 쪽에 또 50% 2300포인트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포인트 단위로 중요한 라인을 만듭니다. 하방 쪽에서는 3300, 그리고 3200 깨지면은 3100, 3100 깨지면은 3000포인트, 3000포인트 깨지니까 또 2900, 이런 식으로 100 단위로 움직여요. 지금 2400포인트를 넘었죠. 그러면 그 다음 레벨은 어디냐? 2500. 근데 이제는 2500포인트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전체적인 추세에서 봤었을 때 요 50%에서 또 50%를 돌파한다면은 이제 얘는 2700포인트까지는 그냥 열려 있다고 보는 거예요. 코스피는 일단 100포인트 단위로 움직이는데 지금 2400포인트를 돌파를 했고, 따라서 2500포인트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2500포인트가 천정이냐 단기, 그게 아니다 이거죠. 이 피보나치 이론에 의하면은 요 하방 쪽에 50%를 돌파하면서 2700까지 열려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상방 쪽으로 10%가 넘게 남아있는 거예요. 즉 아시아 또는 미증시도 마찬가지고 유럽 증시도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지금 유럽 증시는 거의 막 이런 데 있어요. 닥스 지수라든가 까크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 유럽 지수는 지금 레벨이 여기입니다. 여기. 그 한국 증시는 이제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 지금 2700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 갈 가능성도 있단 소리예요. 상방 쪽으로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지금 강세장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항셍도 그렇다면은 마찬가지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키를 강하게 쥐고 있는 곳이 중국이란 말이에요. 오늘 로봇이 강하게 갔던 결국 그 이유도, 오늘 로봇이라든가 AI 관련주들 또 한번 다시 한번 급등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28% 또 넘게 상승을 했고, 그 외에 루닛이라든가 그리고 셀바스 AI 그리고 솔트룩스 이런 종목들 굉장히 이제 급등했는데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중국발 뉴스가 났죠. 로봇 밀도를 높이겠다. 지금 결국에는 중국이 지금 키를 다 쥐고 있어요. 중국 쪽에서는 지금 뉴스 나오는 게 경기부양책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경기부양책 이야기를 꺼내는 나라가 중국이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전형적인 여러분들 데칼코마니 차트죠. 요 정도 이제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설면서 이제 넥라인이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넥라인이 여기에요. 2만 포인트 아니면 19,000 포인트인데 2만 포인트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데칼코마니 패턴에서 넥라인이 돌파가 됐을 때는 어떻게 움직여요? 여기서 여기 이만큼 5,000포인트 움직이죠. 지금 하단이 15,000이에요. 그리고 상단이 2만. 여기가 이제 돌파되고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비율로 날아가요. 그러면은 타겟 프라이스가 어디죠? 25,000포인트까지 열려 있는 겁니다. 자, 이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항셍지수가 단기적으로 이제 다음 달 2월 1일 날 미국 금리 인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글로벌 증시가 밀릴 가능성도 있어요. 밀린다고 해서 뭐 크게 조정받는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약간 지지부진한, 오늘 미국 증시가 한 플러스 0.06, 0.25 막 이런 식으로 움직였죠. 한 요 정도 순에서 2월 1일 전까지 좀 갇혀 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 돌파되고 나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강한 속도로 상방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보고 저렇게 봐도 이거는 거의 상승 쪽으로밖에 안 보여요. 지금 2만 포인트가 가지는 의미가 엄청납니다. 지금 과거에 여러분들이 차트 이렇게 줄여서 보시면은, 이런데 검증을 한번 해보세요. 검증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 이거 2만 포인트 엄청나게 센 자리구나. 거기가 돌파되고 진짜 하방에서 15,000원에서 2만까지, 그리고 2만에서 25,000까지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하겠구나. 지금 유럽 증시는 여기에 와 있는 겁니다. 3만 정도. 그러면 지금 지수 기준으로 따졌을 때 최소 20%에서 30%까지 상방 쪽으로 열려있는 엄청난 강세장이라고 보여져요. 지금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초록색깔 점에서 지점에서는 시세가 강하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돈이 묶이면 안 돼요. 바로바로. 자, 이 자리도 마찬가지고 바로바로 튀어버리죠. 즉, 이 자리는 굉장히 우리가 신빙성 있는 자리로 따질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동그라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동그라미는 역으로, 아, 이걸 깔끔하게 이 선을 돌파를 못하니까 2만 포인트였던 곳에서 마이너스 50% 정도의 주가 조정이 나옵니다. 수급 맥점이죠. 특히 항셍지수로 해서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숏 자리입니다. 숏. 매도 자리. 매도 자리로서의 수급 맥점 자리. 그래서 요거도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세 번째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세는 이 초록 색깔 여기서 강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돌파되면은 gap up이 나오죠. 그러면서 돌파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 엄청나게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세 번째에서도 여러분들이 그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왔었던 곳들 한번 검증을 해볼게요. 자, 돌파되고 나니까 gap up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계속 물론 이렇게 짜투리도 있지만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나서 돌파 못하니까 다시 2만 포인트에서 15,000 포인트까지 주가 변동이 한 20% 정도 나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 들어서 2만 포인트가 다시 상방으로 돌파됐다. 이랬을 때 우리는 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2만 요 초록색깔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는 걸 이제 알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결대로 추세 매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밀린다고 해봤자 여기까지 밀릴 수 있겠어요. 한 5% 정도 21,000포인트까지. 하지만 그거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거까지 안 오고 그냥 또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결대로 추세매매 상방 쪽으로 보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항셍지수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항셍지수 뿐만 아니라 지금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글로벌 증시가 강하게 상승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오늘 이제 AI라든가 로봇 관련주들은 너무 많이 갔어요. 하지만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그렇게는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부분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것도 보시면은 지금 뭐 26.97%까지 꽉 채워서 가고 있는데 주가 변동이 2만원 단위로 움직이고 있어요. 2만원 돌파되면은 4만원 돌파되면서 시세 바로 나오고요. 6만원 돌파되면서 바로 나오고 이제 8만원이 돌파됐기 때문에 10만원까지 가는 거는 거의 확정돼 있다. 단 꺾이고 갈 거예요. 이제는 바로 못 가요. 너무 많이 갔어요. 이제는 꺾이고 갈 거예요. 그리고 바로 간다고 그래도 이제는 높은 가격이다. 로봇 AI는 이제는 가더라도 우리 게 아니다. 전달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께 오픈 채팅방 장중에 여러분들 운영 중에 있어요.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은 다양하게 증시 정보라든가 기타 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매매 기법들 등등 해가지고 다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제 상승 잉태 확인형 요렇게 해가지고 이 차트 패턴, 캔들 패턴 많이 말씀드렸고, 실제로 우리가 한주 라이트 메탈이라든가 이런 종목 통해서 이 매매 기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 부분도 있고 신규 상장 매매 기법 뭐 이런 것도 장중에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 통해서 교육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고 댓글에다가 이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 주셨던 항셍지수 과연 어떻게 볼 것인가, 그리고 그에 따라서 매매 기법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가, 그 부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잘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급등스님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급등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